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클래식 무기고로 돌아왔습니다.
와, 진짜 엄청나게 오랜만에 클래식 무기고네요.
네, 진짜 <laughs> 마지막 클래식 무기고 언제인지 생각도 안 납니다, 저도. <laughs> 하지만 이제 슬슬 클래식 무기고도 다시 시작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요, 오늘 클래식 무기고는요, 센 놈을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이 차 대전 최고의 화포이자 독일군의 만능 대포 팔십팔 밀리미터 대포죠. 독일명 아흐트 아흐트. 어, 사실 진짜 독일식으로 한다면요, 이 팔십팔 밀리미터가 아니라 팔 점 팔 센티미터로 해야 되는데, 사실 우리 세대는, 우리 세대는 이게 팔십팔 밀리미터로 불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익숙하기도 해서 그냥 이걸로 할게요. 그래서 오늘 그냥 팔십팔 밀리미터로 부를 테니까 괜히 딴지 걸지 마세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팔십팔 밀리미터 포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그 팔십팔 밀리미터 포, 요거는 어떻게 태어났나요?
때는 일 차 세계대전이었습니다. 비행기가 나오기 시작했죠. 이미 위협적인 무기가 됐어요. 왜냐하면 일 차 대전 때부터 비행기가 막 손으로지만 폭탄 떨어뜨리고 날개 밑에도 폭탄 떨어뜨렸다고, 이제 일 차 대전 때부터. 특히 전쟁 후반에 뭐가 나왔냐? 폭격기가 나와요. 폭격기가 나와서 벌써부터 독일 공업지대에 큰 위협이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나오기 시작했었다고요. 그러니까 물론 전장에서는 폭격기뿐만 아니라 하늘에서 이제 전투기도 알짱알짱, 정찰기도 알짱알짱 거리니까 하늘에서 무조건 뭐가 알짱거리는 건 보기 싫었어요. 이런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고. 그래서 이것들을 잡아낼 대공포가 필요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어떻게 했냐, 기존의 야포를 좀 고각으로 올릴 수 있게 이렇게 개조해서 썼는데, 이게 뭐냐면 비행기가 낮은 고도는 그나마 어떻게 해볼 만한데 높은 고도로 올라가면 이게 안 됐거든. 그래서 보다 어떻게? 보다 높이 있는 애들도 맞출 수 있는 좀 특화된 대공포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만들어 시작했죠. 이렇게 해서 개발된 게 바로 플랙 십육 팔십팔 밀리미터 구경의 대공포였습니다. 근데 이때 대공포는요, 그리 많이 생산되지도 않다가 일 차 대전이 곧 끝나버리면서 더 이상의 발전을 못하게 됐어요. 더욱이 독일의 패전으로 맺어진 베르사유 조약에서 독일의 대공화기 개발은 완전히 금지당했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독일이 어떤 나라예요? 조약이 있다고 순순히 지킬 애들이 아니었죠, 당시에는. 그치? 특히 독일의 최대의 이 무기 제조회사 크룹사는요, 이 잔머리가 굉장했습니다. 스위스와 스웨덴, 특히 스웨덴의 보포스사의 지분을 사들여가지고요, 그곳에 독일인 기술자들을 보내서 대공포 등 조약으로 인해 금지된 무기 개발을 진행시켰어요. 그리고 이곳에서 이들은 완전히 새로운 대공포를 만들기로 했죠. 이것이 바로 팔십팔 밀리미터 대공포 전설의 시작이었습니다. 개발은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삼십 년대 초반까지 순조롭게 진행됐습니다. 천구백삼십이 년에 이르면 독일 육군에게 비밀리에 성능 시험을 보여줄 정도였어요. 그리고 천구백삼십삼 년 마침내 히틀러가 집권하자 독일이 베르사유 조약에 얽매이지 않고 재무장할 것은 분명해졌습니다.
그래서 독일 육군도 더 이상 눈치를 보지 않고 크룹이 진작에 개발해냈던 팔십팔 밀리미터 대공포를 플렉 십팔이라는 이름으로 채용했죠. 다만 이 플렉 십팔이라는 이름은요, 이때만 해도 독일이 조금은 불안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 flak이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 이게 Flugabwehrkanonen 이런 뜻이래요. 여러분 독일어 잘하시는 분 제대로 된 <laughs> 저기 뭐야 발음 기호 좀 써주세요. 근데 이게 독일어로 대공포래요. 그래서 이 대공포의 약자가 Flak이에요. 근데 이 십팔은 뭐냐면 한마디로 여러분 유럽제 무기에 이제 이런 숫자 붙는 건 대부분 그게 개발된 연도거든. 그래서 한마디로 이 포가 천구백십팔 년에 개발됐다는 뜻인데, 근데 사실 이거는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에 개발됐거든요. 그런데 왜 이 십팔이라는 숫자를 붙였을까? 실은 이때만 해도 베르사유 조약을 위반할 일이 없다고 독일이 막 우겼거든요. 우리는, 우리는 계속 지키고 있어. 뭐 비밀리 뭐 만든 거 없어. 막 이랬었거든. 그런데 요거를 이제 하면서 플렉 이십팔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십팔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건 무슨 뜻이야? 천구백십팔 년에 개발한 건데 이제 쓰는 것! 이런 뜻으로 붙인 거예요. <laughs> 물론 이제 오래지 않아서 눈치 볼 필요가 없게 됐지만 일단 한번 붙인 이름 바꾸기 귀찮잖아. 그래서 그냥 졸지에 그냥 플렉 십팔, 즉 일 차 대전 때 개발된 물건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요 이름으로 나갑니다.
그러면 이 팔십팔 밀리미터는 어떤 대공포였나요?
근데 이 플렉 십팔은요, 매우 상식적이지만 우수한 디자인의 대공포였습니다. 포 자체는 십자가 모양의 받침대에 얹어져서 상하 좌우로 자유롭게 돌 수 있었고요. 받침대의 좌우 다리는 접은 뒤 포 전체의 앞뒤에 바퀴를 붙이면 쉽게 이동할 수 있었어요. 물론 전체 무게가 이게 바퀴까지 다 하면은 이게 한 육 점 칠 톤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동은 보통 트럭이 아니라 십팔 톤 하프 트랙 견인차, 보통 이제 에스디케이 에프제트에잇이라고 하는데 요거로 이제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도 그 시대에 비슷한 성능을 가진 다른 대공포들에 비하면 굉장히 가벼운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프 트랙이 견인식뿐만 아니라 이 하프 트랙 위에 얹은 개조 차량도 있었어요. 실제로 영국의 동급 대공포인 삼 점 칠 인치 대공포는요, 한 삼 톤 가까이 무거웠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그때 그 중량 절감을 잘한 거죠. 아무튼 이렇게 가벼운 무게와 처음부터 잘 고려된 야전 운용성은요, 팔십팔 밀리미터를 명포에 반열에 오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실 영국과 미국의 대공포에 비하면요, 야전 운용의 편의성은 매우 뛰어났습니다. 이게. 게다가 이런 야전 적응 능력이 이 포를 원래 용도가 아닌 외도로 쓰는데 도움이 되기도 했죠. 요 얘기는 제가 나중에 해드리겠습니다. 포 자체의 성능도 굉장히 우수했습니다. 숙련된 요원들의 조작이라면 일 분에 열다섯 발에서 스무 발씩 사격도 가능했습니다. 특히 폐쇄기는요, 스프링의 힘에 의해서 포신이 후퇴할 때 자동으로 열려서 탄피를 탁 배출해요. 그렇기 때문에 재장전 속도가 굉장히 빨랐습니다. 그리고 십 점 사 킬로그램의 대공용 고폭탄을 초속 팔백이십 미터라는 빠른 속도로 발사할 수 있었어요. 덕분에 포탄의 도달 고도는요, 최대 구 점 구 킬로미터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포를요, 지상 목표물에 쏠 때는요, 십사 점 팔 킬로미터까지 사정거리가 나왔어요. 이 사거리 덕분에 플렉 십팔은요, 필요하면 야포 대용으로도 쓸 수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설계상으로도 우수한 부분이 여러 있었어요. 포신은요, 이게 바깥쪽하고 안쪽이 이중구조로 돼 있어요. 그래서 쏘다가 이 포신이 마모가 되면 마모율이 높은 안쪽만 바꾸면 됐었죠. 이 플렉 십팔은 곧 개량형인 플렉 삼십육으로 진화하게 됩니다. 우선 이동용 대차, 그러니까 바퀴 달린 곳이 이 부분이 바뀝니다. 플렉 십팔에서는 앞과 뒤에 대차에 달린 타이어 숫자도 다르고 포신 지지대도 앞쪽에 있었지만 플렉 삼십육은요, 앞뒤 모두 한편에 두 개씩의 타이어가 달렸고요. 포신 지지대도 앞뒤로 설치가 됐습니다. 즉 앞뒤가 같은 대차였기 때문에 이동 준비 작업도 편해졌고요. 수리도 쉬워졌어요. 특히 이동 상태에서 사격 상태로 옮기는 과정이 플렉 십팔보다 빨라진 것은요, 전격전을 준비하는 독일군으로서는 매우 유리한 특징이었죠. 게다가 플렉 삼십육부터는요, 이동용 대차로부터 포가 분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급한 대로 사격이 가능해져서요, 유사시에 대한 대처가 더 쉬웠습니다. 플렉 삼십육은 포신 부분도 개량됩니다. 원래 이게 플렉 십팔은 이게 포신이 두 부분으로 나뉘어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실 하나의 포신이라도요, 부분에 따라서 마모율이 다릅니다. 특히 대공포처럼 발사탄수가 엄청난 경우에는요, 포신 교체 주기가 짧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들 때 좀 번거로워도 세 부분으로 나눠 자주 마모되는 곳만 교체할 수 있게 하자, 이렇게 했어요. 이것이 생산성은 조금 떨어져도, 생산, 그러니까 이게 세 부분 나눠지니까 생산성 조금 떨어져도 대신 자원 절약이라는 면에서는 꽤 유리한 결정이었죠. 그리고 오래지 않아 또 다른 개량형인 플렉 삼십칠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포수가 포를 움직이는 데 참고하는 방향 표시기가 개량됐어요. 당시의 대공포도요, 이미 비행기를 포수가 직접 눈으로 보고 쫓는 게 아니라 사격 통제 장치가 지시하는 방향과 각도에 맞춰 포를 움직이는 시스템으로 운영됐었습니다. 바로 이런 정보를 포수에게 지시하는 방향 표시기가 보다 직관적인 시계바늘 형태로 바뀝니다. 사수는 표시기에서 지시하는 대로 포를 움직이면 하면 되는 거죠. 플렉 십팔과 삼십육의 방향 지시기는요, 여러 개의 전구를 이용한 방식이었어요. 그래서 보기가 좀 어렵고 전구 교체가 자주 필요하다는 등의 문제가 있었죠. 그리고 드디어 천구백사십일 년에는 또 다른 형태의 팔십팔 밀리미터 대공포가 등장합니다. 바로 플렉 사십일이었죠. 이름에서 말했듯이 천구백사십일 년에 개발되긴 했지만 사십삼 년부터 대량 생산이 이뤄진 포입니다. 플렉 사십일은요, 보다 높은 고도의 적기를 맞추기 위해 개발된 포였어요. 포신의 길이도 플렉 삼십칠까지의 오십육 구경장에서 무려 칠십이 구경장으로 크게 늘어납니다. 포탄의 구경은 같지만 더 강력한 것으로 바뀌면서 탄속은 무려 초속 천 미터까지 늘어납니다.
최대 도달 고도는 십오 킬로미터, 유효 도달 고도는 십 킬로미터까지 늘어나고요. 지상 발사 시 사거리는요, 무려 십구 점 칠 킬로미터라는 당시로서는 엄청나게 긴 수준을 자랑했어요. 포신은 처음에는 삼십칠까지는 삼분할 방식이었지만 이게 나중에 이게 전쟁이 길어지니까 이게 생산성 문제가 다시 불거졌거든요. 그래서 다시 이분할 방식으로 돌아갑니다. 아무튼 플렉 사십일은 이처럼 높아진 성능으로 인해서요, 희생한 부분도 있죠. 바로 무게였습니다. 플렉 사십일의 무게는 무려 십일 톤이 됩니다. 처음에 육 점 칠 톤이었잖아요, 시작할 때. 그렇기 때문에 경쟁자인 영국의 삼 점 칠 인치 대공포와 흡사한 수준까지 돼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자인의 진보로 인해 높이가 굉장히 낮아졌습니다. 이건요, 급할 때는 대전차포로 써야 할 경우 매우 요긴한 특징이었습니다. 높이가 낮은 만큼 위치를 감추기가 쉬워졌기 때문이죠. 참고로 플렉 십팔부터 삼십칠까지는 구분이 생각만큼 쉽지가 않습니다. 부품 사이의 호환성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이 형식 저 형식의 부품이 막, 마구 섞였어요. 특히 파손된 포를 재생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전쟁 후반에 가면 플렉 십팔, 삼십육, 삼십칠 사이의 구분이 사실상 무의미해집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 원래 목적인 대공포로서 팔십팔은 실전에서 어땠나요?
대공포로서의 팔십팔 밀리미터는요, 전쟁 초반에만 해도 그리 돋보이는 존재는 아니었습니다. 전장의 제공권을 주로 독일군이 장악한 덕분에 대공포가 원래의 특기, 즉 대공사격을 할 일이 별로 없었어요. 하지만 전쟁이 점점 독일한테 불리해지고 특히 독일 본토에 대한 연합군의 공습이 가해지기 시작하면서 대공포로서의 본능을 점점 발휘하게 됩니다. 천구백사십일 년에 이미 뮌헨 지행만 예를 들어봐도 예순여섯 문의 팔십팔 밀리미터가 배치되어 있었으나 팔십팔 밀리미터를 포함한 독일 대공포의 숫자는 날이 갈수록 늘어갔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에 이르면요, 총 만 천 문의 각종 팔십팔 밀리미터 포, 그러니까 플렉 십팔부터 사십일까지 이 팔십팔 밀리미터가 배치돼서 독일 본토와 전선을 가리지 않고 이제 퍼지게 됩니다. 흔히들 이 차 대전 중 독일의 대공포는 명중률이 낮고 탄약 낭비만 하는 무기체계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사실 대공포는요, 여러분들 결코 무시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연합군 사령부의 통계에 의하면요, 천구백사십삼 년에 발생한 연합군 폭격기 손실 중 삼십삼 퍼센트가 대공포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The German eighty-eight millimeter gun, one of the most iconic artillery pieces of World War Two, had a well-deserved reputation for deadly accuracy and destructive power.
그리고 손실되지는 않았어도 파손된 기체들 중 육십육 퍼센트 역시 대공포가 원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부터 팔월에 걸친 삼 개월의 기간 동안에 대공포에 의한 손실 비중이 더욱 높아졌는데요. 무려 격추의 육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총 격추 숫자 한 칠백 대가 격추됐는데 이 격추수의 육십육 퍼센트가 대공포에 의한 거였고요. 그리고 격추까지는 아니지만 손상된 거의 구십팔 퍼센트가 대공포에 의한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좀 요것도 생각해 봐야 돼요. 물론 독일 전투기의 전력이 갈수록 약화되면서 대공포에 독일군이 의존하는 비중이 높아졌기 때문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대공포가 연합군 폭격기의 전력에 매우 큰 피해를 입혔음은 부인할 수 없죠. 또한 시간이 갈수록 대공포의 숫자와 운용 모두 증강된 것도 사실인데요. 루르 공업지대나 베를린 등 연합군의 공습이 잦은 주요 목표에는요, 육백 문 이상의 각종 대공포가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팔십팔 밀리미터보다 더 큰 대공포도 있었어요. 가장 큰 거는 백이십팔 밀리미터도 있었는데 숫자로 볼 땐 팔십팔 밀리미터가 가장 많은 숫자를 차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십팔 밀리미터야말로 전투기를 제외하면 연합군 폭격기에 가장 큰 피해를 안겨준 당사자였죠. 독일 본토에서 폭격기에 맞서 싸우는 것에 비하면 좀 떨어지는 수준이었지만 야전에서도 팔십팔 밀리미터는 대공포로서도 상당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공으로 날아오는 연합군의 공격기들은요, 주로 이제 이십 밀리미터나 삼십칠 밀리미터의 기관포가 주로 상대했었는데요. 비교적 중고고도를 비행하는 적의 폭격기는요, 역시 팔십팔 밀리미터가 제격이었습니다. 대공포는요, 무엇보다도 무기와 기동성 등등을 감안하면 야전에서는 팔십팔 밀리미터 이상의 대공포는 전개되기 어려운 게 사실이었어요. 그러니까 보통 독일군 같은 경우에 보병이나 전체 일 개 사단에 공군에서 파견된 팔십팔 밀리미터 방공대대가 있었습니다. 보통 정규 기갑사단은요, 편제상 칠백육십이 명으로 구성된 일 개 방공포 대대가 여덟 문의 팔십팔 밀리미터 대공포와 열여덟 문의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가지고 있었어요. 아무튼 팔십팔 밀리미터는 문자 그대로 독일 방공포 전력의 중추로 전쟁 시작부터 끝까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팔십팔 밀리미터 포들은요, 종류를 막론하고 모두 처음 개발할 때만 해도 중요하게 생각되지 않았던 외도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임무에서 본의 아니게 엄청난 실력을 발휘하게 되죠. 바로 지상의 목표, 그 중에서도 전차를 사냥하는데 상상을 초월한 재능을 발휘하게 됩니다.